Fishing 투어로 갔다가 낮잠을 자기 그래서 지금 바로 다시 비키니 비치에 나와 봤는데요. 오, 너무 뜨거워 가지고 어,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우선은 후퇴 너무 굉장합니다. 굉장해. 우와.
Hello again.
<laughs> Hello.
How are you?
I'm fine. And you?
Another island.
Other island?
Another island. Yesterday was on the Sand Beach, Barbecue, Barbecue Island.
Yeah.
We was to make a barbecue and we saw you with your friend, wife.
Ah, Villingili, Villingili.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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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Exactly.
You stay on this island?
You live?
Yeah, this island, Madigi Hotel.
Ah, we stay on the another one.
Another one.
Yeah.
와, 어, 어, not, not here.
Dharavandhoo. No, no, no. We just
오.
Dharavandhoo.
Dharavandhoo.
아, 다라반두.
Yeah.
와, 오케이, 다라반두.
Kiha Beach.
아, you are picnic here right now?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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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eah, yeah. Yeah, we stay three hours, come a boat, a local boat, take us and uh, bring
음.
And uh,
us back. Bring me back.
아, yeah, good, good.
Yeah, yeah.
And did you swimming, uh, snorkeling over there?
Yeah, it's very, very, very wonderful.
Yeah, very nice. And this way, this way is very nice.
It's okay in Korea? Nice countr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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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ce.
Thank you.
Good. Thank you.
<laughs> Thank you.
Bye.
<laughs> Nice to meet you. Thank you.
Hi, Colo.
Thank you. Thank you. Enjoy. Enjoy. Yes. 다라반두는 fishing 영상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말호스에서 뭐 이렇게 한 섬 건너 있는, 그러니까 굉장히 가까운 공항 섬입니다. 다라반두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그 호텔 가격이 어 뭐 쉽게 따져서 여기에 한 절반이나 아니면 삼분의 이 수준 정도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거기서도 또 excursion이 있잖아요. Excursion 프로그램이 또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다시 온다고 하면은 다라반두도 한번 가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동네를 한 십분의 일 바퀴 이렇게 돌았는데, 오, 더위가, 더위가, 더위가 장난이 아니야. 지금 한 열한 시 조금 넘은 시각인데 태양이 거의 수직으로 올라왔습니다. 어우, 근데 열기가 진짜 대단합니다. 이 뜨거운 열기 정말 전 쓰러질 것 같습니다. 아무튼 동네 투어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고 다시 숙소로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너무 덥다.
까까도 아프고 오늘 너무 뜨거우니까요.
음,
저쪽 비키니 비치 긴 동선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짧은 public 쪽으로 가는 거예요.
음. <laughs>
어차피 복장은 다 갖춰졌어요.
훌륭합니다.
그리고 저기 가서 내려놓고 일 차로 스노클링을 하고 좀 몸이 시원해지면 또 조금씩 이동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음, 음, 네. 다른 쪽의 해변을 꼭 둘러봐야겠다고 그러더니 서둘러서 또 집을 나오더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어우, 바다 상태가 뭐 예술인데요.
그래도 이쪽은 추울 것 같아. 들어갔더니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지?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저기에 상어 같은 게 많을 것 같아.
응. 상어.
제가 한번 갔다 와볼게요.
응, 갔다 한번 와봐.
그래서 뭐가 많으면 말해줄게. 제가 설마 여기서 조기를 못 갔다 오지 않겠지? 저 파도 물살을.
글쎄, 그건 해봐야 아는 얘기지.
뭐 제가 기어 나오든 어떻게 해볼게요.
<laughs>
근데 나오는데 물고기가 원래 이렇게 유선형으로 생겼잖아요.
음.
근데 멍충이 같이 생긴 물고기가 있더라고요. 그게 어떤 말이냐면 반이 얼굴이에요. 물고기의 <laughs> 반이 얼굴이야. 그래서 뭔가 이렇게 주먹을 내주고 싶은 느낌이라 아까 수영하다가 이렇게 했는데 찍혔을지는 모르겠어요, 드론에. 근데 너무 웃기더라고요. 사람 얼굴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만해요, 얼굴이. 물고기가. <laughs> 반이 얼굴이야. 아, 이런 걸 까까랑 같이 봤어야지 되는데 이 생각이 드네. 여기 얕은 데도 물고기가 꽤 많고 여기 하얀 데는 이렇게 쓰면 아까 봤죠? 보여주려고 섰는데.
어, 음,
여기에요, 여기. 그리고 저쪽에 깊은 데도 그렇게 안 깊어.
음.
음.
자, 지금은 저녁 시간이고 십팔 시 삼십 분이 해가 넘어가는 시각인데 지금 십팔 시 이십 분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선셋을 보러 갑니다.
태양이 강렬하니까 스노클 할 때 느낀 건데 산호도 예쁘고 물고기들 색깔도 화려하고요.
뭐, 음, 음.
이런 식물들도 잘 자라는 것 같아요.
또 햇살이 강렬하니까 사진이 잘 나와요.
그러니까 저 햇살이 아니면 이렇게 막 아름답게 뽑아내기가 쉽지 않은가 봐요.
음, 맞아, 맞아. 그런 것 같아.
근데 선셋은 여섯 시 반인데 해가 진 거 아닌가요?
아름다운 선셋을 기대하고 왔습니다만은 제가 조금 늑장을 부렸더니 이미 해는 넘어가고 없네요. 또,
그러니까 그 일기예보의 시간과 꼭 맞지 않다는 거잖아요.
음. <laughs> 어, 그렇지, 그렇지. 뭐 제가 틀렸겠죠. 제가 잘못 봤거나 아마 그랬을 수 있으니까 그건 그거대로 넘어가고, 우선은 선셋은 볼 기회가 오늘밖에 남지 않은 거 아니냐 하는 생각이 있어요.
네.
왜냐면 내일하고 내일 모레가 남은 이틀인데 그때는 섬 투어를 갔다 와야 되는 상황인 거고, 섬 투어를 갔다 오면 보통 이 시간대가 될 것 같은데 말호스에서의 선셋이 오늘 마지막이었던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놓쳤습니다.
어, 코코넛 땄어.
코코넛 땄어요?
땄어요, 지금.
아, 그렇구나. Hello.
올라가서 그걸 자른 것 같아요.
우와, 저걸 따셨어?
아예 통째로.
와우.
오, 코코넛.
Yes, coconut.
예. Because of danger? <laughs> 아, really? 오.
아, 아, thank you.
아하. 그거 어떻게 먹어? <laughs>
어? 나 좀 받아야지, thank you 하고.
그런가? <laughs> Wow.
Thank you.
<laughs>
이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오케이, thank you, sir. 예. 아니, 어떻게 또 얻긴 얻었네, 또 이거를. <laughs> 어떻게 하지?
이거요?
음.
이거 일단 숙소에 갖다 놨다가 그 식당에서, 우리 식당에서 먹을 때 저번처럼 해달라는 거죠.
음. 음. 그럴까? 그럼 일단 숙소에다 갖다 놓자. 음.
메인 식당에서 먹을 때 이렇게 잘라달라 그래요.
음. 그럴까?
아, 근데 미안하게 꼭 가까이 가서 뭘 물어보면 이렇게 주네, 이런 거를. 그죠?
<laughs> 미안하잖아.
달라 그러려고 그러는 건 아닌데, 그래서 내가 좀, 그래, 좀 멈칫했는데 역시나 또 이거를 주시네. 전에도 코코넛을 받았는데 오늘 또 받았어요. <laughs> 제가 보니까 이게 단 코코넛이에요.
응. 달콤, 맞아, 맞아. 뭐 그 색깔이 그렇더라.
그 코코넛이 푸르고 큰 거는 달, 그 물이 달지 않은데, 예, 요건, 요건 단맛이에요.
음. 시원한 맛. 그건 시원한 맛. 음, 단맛이야, 그거는. 우리 숙소가 멀리 떨어져 있나? 거리가?
<laughs> 꼬맹이들이 hello hello.
Hello. <laughs>
쟤는 beautiful 해줬어. 아까 어떤 애는 나보고 ugly라 그러더니 쟤는 beautiful이라 그래줬어 지금.
아, 진짜? 아까 beautiful 그랬어?
그러니까 아이들도 성향이 다 다른가 봐.
자, 두고 오세요. 자, 저 세상 텐션을 떨쳐 버리기를 바라면서 오늘 저녁은 어떤 걸 먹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저는 아무래도 죽 종류나 아니면 국물 있는 음식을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rooftop에서 어떤 걸 파는지는 정확하게는 알지 못하고요. 가서 메뉴를 좀 확인하고 그 중에 저는 국물이 있는 음식으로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ooftop 왔습니다. Rooftop. 다행히 자리가 있습니다.
사람도 있다.
그러니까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rooftop.
I hope you don't mind if I say that I love
자, rooftop 레스토랑.
'Cause there's so many ways
이쁘게 해놨죠? 와,
자리가 많지는 않아요.
carve out our names.
와, 몰디브에서도 이렇게 아름다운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Last minute plane, just us two.
여기?
오케이.
We can chase the sun as it sets in the mountains. Find love like a bed in Greek fountain.
자, 열심히 걸어보겠습니다. 조금 일찍 왔어요. 왜냐면은 여기 인기가 많을 것 같아서 좀 빨리 왔습니다.
With your head on my chest, I hope you don't mind if I say that I love you.
어때? 분위기 어때?
어, 되게 넓을 줄 알았는데 딱 아담해요.
<laughs> 몰디브 스타일. 응. 되게 예쁘다.
다들 우리를 구경하고 계셔, 여기 주인분들이.
뭐 어디 가면 안 그렇습니까? 항상 우리가 그렇죠. <laughs> 물 따르시고.
의자를 하나 갖다가 저기 해줄게요.
음.
그 짐을 놓고 해줄게.
음.
음,
어, good. <laughs> 오케이.
메뉴.
자, 주문 어떻게 했어요?
클럽 샌드위치 한 개랑요.
네.
까까는 속이 안 좋다고 해서 tuna noodle soup 하나, 그리고 레몬 주스 one, 오렌지 주스 one.
음. 음. 오케이.
파인애플 주스를 원했지만 그건 안 된대요.
음. 음.
한겨울밤 동안 시간을 보내 차가운 바람은 숨은 것 같아요.
신혼생활 이십삼 년 차를 위하여.
야야.
지친 아이들은 꿈의 그림자를 밟고 있어요.
이거 진짜 오렌지예요.
음. 어, 캘리포니아 오렌지?
그런 맛이에요.
어, 색깔은 다른데?
색깔이 노랗잖아요. 뒤에 테이블도 이걸 마시고 기침을 하던데 <laughs> 나도 기침이 나려고 하네요.
<laughs> 그 정도야?
차갑지는 않은데 오렌지가 이제 당분이 빠지니까 쓰네?
응. 어.
이게 쓴맛이 나요.
오, 맞아, 맞아. 원래 그런 거야.
음, 음.
원래 오렌지 계열은 신맛과 쓴맛이야. 음.
Good evening.
Yeah, good evening, sir.
How are you today? Oh, you looks very official today, huh? Both.
<laughs> 아, thank you.
Something special?
<laughs> 아, we are, uh, yeah, twenty-three years old, uh, honeymoon.
Sorry for yeah. Ah, okay, okay, okay.
<laughs> Yeah.
So you have a lot of videos of this island, yeah?
Yeah, yeah, yeah. Right, right, right. Yeah.
Fantastic.
Yeah, fantastic island, Maalhos. Yeah.
Thank you. How do you find Maalhos?
Uh, in the Google Map.
Ah, okay, that's good.
Yeah, yeah. Uh, yeah, yeah, I'm have your seeker, yeah.
But if you search yourself, you can find Maalhos, any island.
<laugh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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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ere's one more Maalhos in Ari Atoll.
Yeah, right. I'm very confused. <laughs>
So two Maalhos. One is Baa Atoll, one is Ari Atoll.
Yeah, two Maalhos, yeah. <laughs> Yeah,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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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r, yeah. Maldives is uh, have a very beautiful sea, uh, emerald color.
Yeah,
So I like and she like that environment.
good.
Yeah.
Thank you. And you can tell your friends also. Huh? You know, in many countries, people know Maldives.
Yes.
Okay, everybody knows now.
Mm.
But they think Maldives very expensive.
Yeah, right.
Yeah, everybody thinks, but no.
Yeah. Yeah, yeah, yeah.
Only resorts is expensive. Here, no, not expensive.
Yeah. Yeah, right. Many Korean see Maldives.
Can come.
Oh my God, so expensive. They always thinking about the uh, resort.
Yeah.
In my opinion, Maldives is the best, best.
Still very nice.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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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m a photographer.
Yeah.
Yeah, so I want to live in here very, very long time. Maybe one year or ten year. <laughs> But I can't because of my business.
<laughs> Yeah.
I uh, I must uh, earn the money. Yeah.
Money doesn't show you good things. Money show you all bad things.
Mm, yeah. Yes.
You do this, you do that, you have enough money, you spend that, you see, like that.
So, yeah.
Huh?
Yeah. Okay.
But I don't have money that much, so
But you have a very beautiful nature and national.
yes, yeah,
Yeah. You have wildlife. Maybe many Maldivian have a happiness.
yeah, yeah, everybody's happy.
Yeah. Of life. Yeah. Always happy.
You see, yeah, you see, when you walk on the island, you can't see very poor people begging, can you give me something I want to eat? No,
Yeah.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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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Okay, okay.
yeah, no. Everybody is like very happy. They have house, they sleep, yeah, they have families.
And very peaceful. Yeah. Yeah.
Yeah, so we are very happy here.
No. Yeah. No worry. <laughs> No worry.
No worry, worry free.
<laughs> Worry free. <laughs> Okay, bye.
You may know a little history about Maldives.
Uh, history about what?
About Maldives. Yeah, very long history.
What history have? Yeah.
Yeah,
Many Maldivian comes from here, Asian.
yeah. See, this is what <laughs> the question comes.
Yeah. What? Yeah, yeah, yeah.
Yeah, we are Aryans from in, from India and Sri Lanka.
Yeah, Aryan. Yeah, Aryan. Ah.
Okay, so every island they have a temple.
Hmm.
We are originally Buddhist, Buddhism.
Buddhism?
Yes, originally at the first beginning in eleven fifty-three, eleven one thousand one hundred fifty-three A D,
Ah. Yeah. Ah.
the Maldives become Muslim. So before that, we are Buddhist.
Ah, originally Buddhism.
Originally, we are Buddhist
Why change their religion?
because one Moroccan man, one man, Moroccan man traveled to Maldives and he converted Muslim.
One Moroccan man? Yes.
See?
Just because of just one people? One person?
Yeah, because that time something happened with the king. Okay. We had a king before. King had some problems.
아.
So he solved the problems. So king decided to convert Muslim.
음.
Something happened.
아.
But he is the person who teach Islam.
음.
Okay.
오, 오케이.
또 손님 오셨다.
오케이. 어, thank you, thank you for your talk.
Sorry, go ahead with your.
Thank you, sir. 자, 먹어봅시다. 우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많아?
클럽 샌드위치예요.
<laughs> 어, 이거, 그건
나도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처음 시켜본 거라.
먹어보자, 우리.
네.
이렇게 아픈 저에게는 맛있는 tuna fried soup이고요. 이건 똑같은 것 같아요. 어제 먹었던 거랑. 어디 먹어봅시다. 아,
이건 이렇게 한 번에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거야?
이게 한 세트예요. 나눠지지 않아요.
맛이 똑같다, 이거 어제 거랑.
어.
신기하네.
치즈, 계란, 토마토, tuna를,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그 마요네즈 버무리듯이 버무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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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별로 기대 안 하고 시켰는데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어?
응.
정말이야?
네, 저 원래 샌드위치 좋아하잖아요.
좀 먹어볼까?
먹어봐요.
<laughs>
마-, 먹고 싶죠?
아니, 보이는 건 되게 먹고 싶게 생겼어.
간이 딱 맞아요.
진짜로? 구호가 시킨 거.
저 사실 기대 안 하고 시켰어요. 그냥 뭐 맛없어도 그냥 다른 메뉴 좀 먹어보자 하고. 근데 여기 진짜 음식을 잘하네요.
어, 정말이야?
여태까지 몰디브 와서 이런 거 먹을 때 그러니까 본토 맛이다 이런 느낌을 느낀 적은 없는데 이건 그 정도예요.
응. <laughs>
와, 이거 많다고 생각했는데 술술 들어가네. 음, 역시 사장님이 자부심 있게 앉아 계시는데 그럴만해요.
음. 역시 리조트 경력을 오랫동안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손님들이 원하는 취향을 잘 알고 계신 것 같아.
오늘 저녁 메뉴도 성공입니다.
아무튼 저녁은 맛있게 잘 먹었고요. 이 시원해서 여기 계속 앉아있고 싶어. 그런데 우리는 또 약속이 있다는 거.
아, 그리고 그거 빨리 가야 되겠다. 그거 보여주는 거 너무 늦으면 못 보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미 늦은 거 아니야? 지금 여덟 시야.
지금 몇 시죠?
여덟 시 오 분이야.
<gasps> 되게 늦었다.
그럼 내일 보여달라 해야 되겠다. 미안한데.
아, 어떻게 하지? 너무 늦은 건가? 지금 가자. 계산하세요.
벌써 왔어.
자, 지금은 저녁을 먹고, 어, <laughs> 지금 저녁을 먹고 우리 원래 숙소에서 운영하는 레스토랑에 왔다가 지금 어디론가 가는 길입니다.
자기야, 벌써 왔어. Let's go야. 빨리 와.
해변에 가는 길인데요. Some amazing fantastic creature를 보러 갑니다. 괴생명체가 이 밤에만 나타난다고 해서 <laughs> 갑니다. 오늘 벌써 세 번째, 예, 말씀을 하셔서 도저히 이걸 지금 거절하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가는 길입니다. 아하, 뭔가 찾고 있는데 이 항구에 뭐가 있나 봐요.
저한테 살짝 얘기했는데요.
걸, 음.
못 볼 수도 있다고.
<laughs> 아니 뭐 내일 봐도 되니까. 오, 뭔가를 또, 예.
와, 우리도 후레쉬 하나 가져올 걸 그랬다.
그렇지. 오, be careful, be careful. 뭔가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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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뭔가 있나 봐, 뭔가가 있나 봐. 뭐지, 뭐지? 어, 여기 뭐지? 여기는 항구 끝인데요. 뭐가 있나 봐요. 오, 조심해, 조심해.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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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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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여기 있구나.
와.
저 녀석이 여기 있었구나. Stingray.
오, 일로 왔어, 일로 왔어.
우와.
이게 눈이에요? 뭐예요?
어?
앞에 있는 게 눈이야? 입, 입이야.
문이지, 문이.
아니, 눈.
눈, 아, 눈이 아니라 아가미지. 거길로 물이 들어가는 거지. 이야. 오케이, thank you.
Let's go there for the shark.
예, 예.
Shark 보여준대.
Shark? 오케이.
응, 가보자.
For the babies.
워커.
응.
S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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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 some, some.
자기야, 일로 와.
See, see, over there.
야, 오케이, 오케이. Some, some 뭐가 있습니다, 저기. 어, swimming.
Let's go, let's go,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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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오케이. 뭐야, 씨. 야.
The baby shark.
아.
어, baby shark, baby shark. 아, baby shark.
와, 이걸 보고 뛴 거야? 되게, 뭐, 되게 저긴데?
우와. 되게 빠르네, baby shark도. 이야. 와, 수영 잘한다.
<laughs> 진짜 baby shark야.
아, 진짜네.
진짜 조그매.
Shark. Yeah, shark. Big one, big one, big one, big one.
어, 어, 오케이, 오케이. Big one, big one, big one.
자기야, 이쪽에, 이쪽, 이쪽.
Shark, shark, shark.
진짜?
Shark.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아, 잠깐.
Where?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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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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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Shark. 어, 어, shark.
Nurse shark다, nurse shark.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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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It's a small one.
아, small one.
It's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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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ing.
여기 있다, 자기야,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요, 요, 요.
It's a very small one.
아, 있네, 있네. 아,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For me, it's very small.
아, 보니까 이 샤릭도 이거 보는 걸 되게 좋아해네.
그러니, 그러니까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하지, 보니까. Stingray.
It's very small.
와.
If you want to see the big one, big one is there. The big, huge one.
아, 저 가만히 누워 있어요.
이거 이러다 무너지는 거 아니야?
어, 가만히 누워 있어. 움직이지 않네.
음.
They are also big size, yeah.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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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예, 예.
This one is a big size.
If you want, tomorrow we can snorkel all around like this.
아, 그지, 그지.
영업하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laughs>
But,
In the afternoon maybe, and morning time we can go to different reef for shark or turtle reef to snorkel.
음, yeah, 오케이.
But it's your, it depends on you. <laughs> I'm not forcing.
<laughs>
우리,
Okay, I hope you enjoy.
Yeah, thank you.
우리 다 있으면 되는 거지?
Very, very thank you. Yeah.
Thank you.
Welcome. Good night.
Send to me message.
Good night.
And if I get the uh, any update, I will text you.
Yeah, come on. Yeah. Yeah, okay, okay.
And we will leave from here nine or ten.
Nine o'clock.
I will write you everything. If I get the confirmation from the island, I will write you.
Yep. Yeah, okay. Thank you. 자, 이렇게 해서 저희는요, 재미있게 여기 항구 옆에 있는 데를 가가지고 어, 괴생명체 구경을 잘 했습니다. 잘 봤지?
잘 봤죠?
네.
샤릭이 이제 막 설명해주면서 보여주는 게 재밌었어요.
음, 음.
뭐 이렇게 복어도 보여주는데 복어란 말을 따라하는 건지 있는 말인 건지 <laughs> 뭐 복어 이러면서 막 설명해 주더라고요.
맞아, 맞아. 자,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은요, 아, 그리고 죄송한데 지금 제가 말을 크게 못하는 거는 여기가 저희 게스트하우스가 방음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목소리를 많이 낮춰서 말씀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저녁 시간이 다 되었고 오늘 일과 다 싹 끝났습니다. 이제 잠만 이렇게 자면 돼요. <laughs> 어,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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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이징한 모습으로 뵙고 싶어요. <laughs> 근데 그게 가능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럼 여기에서 안녕.
So I can live it up and do it all again and again.
안녕.